오늘도 도로 위의 빌런들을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Ready action start! 김땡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서울 강남구 매봉터널 사거리 부근에서 1차로 직진 중이던 블박 차량이,
1
이 개새끼.
아, 그래요. 여기가 보시면 좌회전 차로인데 앞에까지 가서 신호 기다리고 유턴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렇게 꿀 빨면 되는데 꿀값 내셔야죠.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9만원 축하해요. 이번엔 부산입니다. 박땡땡님의 영상인데요. 정지신호에 맞춰서 멈춰서는 블박 차량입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잠시 후
이 새끼 뭐야?
좌회전 차로에서 정지선 넘어가더니 그대로, 아니 좌회전 신호 꺼진 지가 언젠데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내 일할 줄 알았.
충북 옥천에서 벌어진 멋진 인생님의 영상입니다. 1차로에서 잘 가고 있던 블박 차량인데요. 앞차도 물론 잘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고, 이거 살짝 박은 거 아닌가요?
No!
다행히 급히 핸들 틀면서 큰 사고는 안 났는데 잠깐 졸거나 딴 생각 하신 것 같죠? 안전운전 합시다. 김해에서 치치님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신호초등학교 부근 어린이 보호구역 서행하면서 하교 시간에 아이들 데리러 가던 길이었습니다. 직진 신호에 맞춰 차량들이 계속 주행 중인 상황이었는데요. 사거리 지나가던 바로 그 순간 차가 오는데도 자전거를 탄 아이가 겁도 없이 무단횡단을 합니다. 후방 영상 보시면요, 아마도 친구 만나려고 급하게 무단횡단한 것 같은데 이러다 친구를 만나는 게 아니라 저승사자부터 먼저 만나겠죠. 견인 차량 운전자분이 많이 놀라셨는지 신호등 지나서 정차한 모습인데요. 이런 경우는 사고 나도 운전자가 보호받아야 되지 않나. 갑자기 나오는 자란이 앞에 장사 없죠. 천하장사도 아니고 뭔 말이야. 아무튼 어릴 때부터 조기 교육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익명으로 부탁하신 제보 영상입니다. 전방 직진 신호에 50km 속도 유지하면서 가던 중이었는데, 아, 전방에 차 오는 게 보였을 텐데 택시가 무리하게 비보호 좌회전을 했는데요. 직진하던 차가 멈춰줄 거라고 생각한 건지 너무 이기적이죠. 덕분에 후방에서 오던 차량들도 좌회전하려던 택시 때문에 비상등 켜고 멈춰섭니다. 진짜 민폐운전이 따로 없는데요. 치료 한번 가야죠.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습니다. 4만원 축하해요. 비정땡땡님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앞차와 함께 좌회전 신호 대기 중인 블박 차량인데요. 잠시 후 드디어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고 출발을 하는데, 아? 어디 가세요? 그냥 과감하게 역주행을 해버리는데요. 왜 저렇게 가는 건지
이 개새끼.
아, 저기로 들어가려고 그랬군요. 그렇게 깊은 뜻이.
자, 이번엔 경기도 부천입니다. 부천 엔저 죄송합니다. 부천 종합터미널 부근 김시땡님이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직진신호 대기 중인 블박 차량인데요. 한참을 기다리고 잠시 후 드디어 직진신호가 들어오고 출발을 합니다. 그런데 영상 속도를 빠르게 돌려도 차량들의 이동 속도가 많이 더딘 게 보이는데요. 이게 꼬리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한참 시간이 지나고 블박 차량이 차로 변경하면서 직진
이 개새끼.
와, 신호 바뀐 지가 언젠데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요? 제보자님이 신호 바뀐 지 얼마 안 됐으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이건 진짜 너무한다 싶어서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적당히 합시다. 여러분, 앞차 주목해주세요. 네, 보시는 것처럼 코란도 차량이 후진을 하다 사고를 냅니다. 곧바로 사고를 낸 운전자가 내려서 차량 상태를 확인하며 어디론가 전화를 하는 모습인데요. 과연 누구에게 전화를 했던 걸까요? 잠시 후 시간이 지나서 친구와 함께 나타나더니 차량 상태를 확인하는데요. 통화를 한 사람이 제보자님이 아니라 저 친구였던 거죠. 저 두 사람은 과연 무슨 얘기를 주고받은 걸까요? 짧은 대화 끝에 친구는 사라지고 잠시 후 사고를 낸 운전자가 차에 다시 탑승을 합니다. 설마 이대로 그냥 가려는 건 아니겠죠? 블랙박스도 봤을 테고 차량 번호까지 다 찍혔다는 걸 분명히 알 텐데, 아, 진짜 그냥 가려는 건가요? 네, 그대로 도망을 가 버립니다. 그런데 그냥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코란도 차량이 떠나자마자 바로 차량 한 대가 제보자님 차량 앞에 주차를 하는데 이 차량의 차주가 아까 전화해서 현장에 온 친구 차량이라는 겁니다. 도대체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보자님이 차량에 와보니까 충돌 녹화가 있길래 바로 영상 확인하고 경찰서에 신고를 했는데 다음날 뺑소니 차주를 잡았다고 연락이 옵니다. 웬일이죠? 아무튼 영상으로 여러분이 보셔서도 알겠지만 어린 친구처럼 보였죠. 실제로 어린 친구였는데 왜 그냥 갔냐고 하니까 다른 사고들로 벌점이 많아서 도망갔다고 합니다. 제보자님이 아무리 보는 사람이 없어도 사고를 냈으면 피해 차주에게 연락하는 건 기본이다 라고 당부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순간에 어리석은 선택이 불러온 결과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블랙박스에 훤히 찍혔는데 이걸 왜 도망갔을까요? 아무리 어려도 성인인 만큼 그에 맞는 책임감 있는 모습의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이땡민님의 제보 영상입니다. 신호가 이제 바뀌면서 속도를 줄이고 있었는데 옆에 차량을 봤더니 우리나라 진짜 올드카죠. 93년도에 나온 추억의 르망 차량이 있는 겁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제보자님도 르망 보고 오랜만에 반가웠던 거죠. 하지만 그 반가움도 잠시뿐, 잠시 후 직진 신호로 바뀌면서 이제 출발을 하는데요.
후방 영상으로 바로 볼게요. 기가 막힙니다. 신호 바뀌고 출발을 하는데요. 차선 못 찾고 들어와서 경고로 빵! 그러자 더 밀고 들어와서 제보자님이 깜짝 놀란 거죠. 그런데 본인이 차선 침범해놓고 보시는 대로 제보자님을 향해 상향등을 마구 날립니다. 운전도 오래 하셨을 텐데 자동차처럼 연세가 많아져서 인지력이 떨어진 걸까요? 그렇다면 모두를 위해 면허증 반납하시는 건 어떨까요? 어땡땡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2차로에서 50km 미만으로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인데요. 전방 주시하며 잘 가고 있었는데 그 순간,
깜빡이 켜고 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요. 깜빡이도 미리 좀 켜고 숄더 체크도 좀 하고 습관들에서 나쁠 거 전혀 없겠죠? 멋진 인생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입니다. 저 앞에 보니까 운전연수 노랑이 차가 보이는데요. 아, 옛날 생각납니다. 처음 도로 연수할 때 진짜 무서웠는데, 그런데 대형 덤프 앞으로 차로 변경하다가 무서웠는지 다시 2차로로 들어가네요. 제보자님까지 그냥 가면 도로에 멈춰설 것 같아서 후방에 차 없는 거 보고 속도 줄여서 들어오게 해줍니다. 이렇게 배려심 많은 도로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이번엔 대구로 갑니다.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고 드디어 출발을 하는데요. 선두에는 스타렉스 차량이 보이고 그 뒤에 바로 승용차 한 대가 붙어서 갑니다. 그런데 2차로까지 쫓아가던 승용 차량이 속도가 좀 답답했는지 1차로로 차로 변경을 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스타렉스가 차선을 물고 가긴 하네요. 자, 그렇게 추월을 시도하는데 전방에 정지 신호가 들어와 있죠. 아, 그렇다고 중앙선을 넘는 건 안 되죠. 스타렉스 앞으로 끼어들면서 추월에 성공을 하긴 합니다. 그런데 굳이 이렇게 위험하게 추월할 필요가 있을까 싶네요. 잠깐, 좋아요 누르고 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